안녕하세요. 한일문화콘텐츠학과 17학번 양준석입니다. 저는 지금까지 SM특공대 PRE, SMCAS, 대기업 대비반, 퍼펙트 취업특강, 그리고 창업 경진대회까지 참여하면서 제가 어떤 도움을 받았는지 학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인터뷰에 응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제 장래희망을 자신있게 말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. 사실 저희가 어렸을 때는 뭐 경찰관이 되고 싶다, 아니면은 뭐 의사가 되고 싶다 말하는 건 쉬워도 정말 대학생이 되면은 아, 그 직업을 얻기까지 정말 어렵구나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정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, 그리고 제가 정말 그 꿈을 원하는 것인지를 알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들에 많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정말로 도움을 많이 받았던 프로그램은 아무래도 첫 번째로는 SM특공대 PRE를 정말 1학년 학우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이 프로그램을 들어가게 되면은 공기업 입사를 위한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1학년 때 이 프로그램을 듣게 되면은 아, 내가 정말 나중에 공기업에 입사하게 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은 무엇일까 라는 것을 고민하면서 수강 신청을 할 수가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1학년 때부터 졸업까지, 취업까지 정말 구상을 하는데 도움이 되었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, 다음에는 아무래도 SM 퍼펙트 취업 특강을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. 퍼펙트 취업 특강이라고 하면은 이제 대기업에 계셨던 인사 담당자분들이 직접 저희 학교에 와주셔가지고 저희 학생들을 이렇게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경력이라든지 경험, 뭐 자격증, 아니면은 뭐 자기소개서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면 좋다라는 것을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가고 싶었던 직장에서 활동하셨던 인사 담당자분들한테 직접 질문을 드릴 수 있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, 마지막으로 학우분들에게 추천드린 것은 SMCAS 공모전 대비반입니다. 이 프로그램을 듣게 되면은 공모전 기획안을 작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보고서 작성, 그리고 통계 자료는 어디에서 볼 수가 있는지 외부 강사분들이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대외 활동뿐만 아니라 교내 활동에서도 교내 수업에서도 도움이 될 프로그램입니다. 취업이라는 게 사실 고민만 하다 보면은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거기서 멈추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런 고민들을 여러분들을 움직이게 되는 원동력으로 바꾸고 싶다면은 지금 바로 SM 취업 그리고 창업 관련 비교과 프로그램들 한번 들어보시고, 아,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어떤 것들이 필요하구나 라는 것들을 분명 여러분들도 저처럼 알아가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취업 그리고 창업 관련 비교과 프로그램들은 학교 홈페이지 피어오름 사이트에 참고하시면은 상시로 항상 올라오고 있습니다. 취창업 비교과 프로그램들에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취업에 대한 고민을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을 보람차게 만드는 원동력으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